자연이 빚어낸 한 폭의 그림 같은 곳 청산도. 어디를 가나 봄 냄새가 가득하고 샛노란 유채꽃과 아담한 초가집, 고즈넉한 돌담과 싱그러운 청보리까지. 무공의 섬 청산도에서 싱그러운 봄을 만끽해보자. 완도에서 20km 떨어진 곳에 자리한 청산도. 백길로 40여 분 정도 달리면 유인도 5개와 무인도 9개로 이루어져 아름다운 자연 경관을 자랑하는 청산도에 도착하는데, 다도해 해상국립공원으로 지정된 이곳은 멋진 자연경관 덕분에 관광객들을 불러 모으고 있다.
드디어 청산도에 도착했습니다. 아시아 최초로 슬로우 시티로 지정이 된 곳이라서 그런지요. 여기에 도착하자마자 시계도 좀 풀어놔야 될 것 같고 핸드폰도 꺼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자, 오늘 지금 저와 함께 청산도만의 매력에 같이 빠져볼까요?
먼저 상서마을 돌담길을 걸어보자. 청산도에는 돌담을 둘러친 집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 상서마을 돌담은 흙을 사용하지 않고 오로지 돌만 이용해 담을 쌓아 올린 강담 구조다. 어깨에 닿을 듯 말 듯한 아트막한 돌담길이 참 정겹죠?
누구나가 돌담길에 오면 마음이 차분해지고 옛날 생각, 추억 생각나게 하는 뭐 말 그대로 첫사랑도 생각날 수 있고 <laughs> 그런 길 아니겠습니까?
고즈넉한 돌담길 걷고 싶지 않으세요? 자, 이번에는 들길을 걸어보자. 햇살이 따사로운 봄날, 여유로이 들길을 걷다 보면 탁 트인 들판에 노란 유채꽃과 짙푸른 청보리밭이 어우러져 멋진 장관을 이루는데, 가파른 산을 깎아 층층이 만든 다랑이 논이 봄의 정취를 더한다.
어머니 여기 오시니까 어떠세요?
네. 아, 여기 오니까 공기도 좋고 요 지구 요 저기가 오니까 때 안 묻고 참 좋습니다. 예. 바다도 좋고.
청산도 어디에 눈을 두어도 예쁜 유채꽃을 감상할 수 있는데, 샛노란 유채꽃과 청보리밭이 어우러진 이곳은 사진 찍기 좋은 최적의 장소다. 청산도에서 찍은 사진 어떠세요?
그림도 멋있고 사진도 멋있는 것처럼 아주 잘 나온 것 같아요. 뭐, 예, 기술은 없는데 이게 찍은 거 다시 보니까 아주 만족합니다.
다도해 해상국립공원으로 지정된 이곳은 산과 바다가 푸르러 옛부터 청산이라 불렀는데, 청산도에 오면 다양한 난대성 활엽수들을 만나볼 수 있다고.
흔히 볼 수 없는 난대성 활엽수가 많이 분포하고 있는데요. 지금 고약한 냄새가 나는 이 앞에 보이시는 그 사스레피 나무라든지 그리고 조금 더 다른 다장금 나무 같은 여러 수종들이 잘 육상 생태계가 보존되고 있습니다.
전남 지역에는 네 곳이 슬로우시티로 지정됐는데 신안 증도, 담양 창평, 장흥 유치, 마지막으로 섬 전체가 하나의 그림 같은 청산도다. 산길을 올라 도착한 곳은 청산도에서 전망이 가장 좋다는 범바위 되시겠다. 남쪽으로는 여서도가, 멀리는 제주도, 동쪽으로는 장도와 거문도가 눈앞에 펼쳐지는데 이야, 탁 트인 바다를 보니 가슴까지 시원해지는 것 같아요.
청산도에서 전망이 제일 좋은 곳입니다. 예, 탁 트인 바다와 날씨가 맑은 날에는 여서도와 범바위 사이로 제주도가 보입니다. 왼쪽으로는 거문도, 백도까지 보일 정도로 예, 전망이 탁 트인 곳이죠.
남해 바다의 풍광을 한눈에 보기 위해 범바위에 오르는 관광객들이 많은데 이곳에서 직접 보니 어떠세요?
좀 천천히 좀 생각할 수 있고 여유를 되찾을 수 있는, 저희들은 서울에 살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바쁘게 살아갔는데 잠시 이제 그런 것들 뒤로 미루고 가족도 또 좀 어느 정도 조금 또 잊어버리고 그냥 자연과 자연 속에 있는 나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청산도에서 사람들의 발길이 가장 많이 머무는 곳은 바로 서편제길 되시겠다. 서편제에서 진도아리랑 장면을 찍었던 아담한 오솔길 기억나시나요? 유봉일가가 황토길을 내려오며 진도아리랑을 불렀던 영화 속 그 장면 때문에 청산도가 유명 명소가 되었답니다.
저 언덕 위에서부터가 바로 서편제 영화 5분 20초 진도아리랑을 찍었던 부분입니다.
하도 오랜만에 봐서.
임권택 감독님의 서편제 아시죠?
<laughs> 네.
예, 바로 그 길이에요, 이 길이.
옛 마을의 모습이 그대로 보존돼 시골 마을의 단아함이 느껴지는 청산도. 영화 속에서 봤던 서편제 길을 걸으며 진도아리랑을 흥얼거리는 관광객들이 많다고 하는데
서편제 촬영했던 자리대요. 그 내가 서편제를 많이 봤어요. 그래갖고 여기 가서 본 게 기억이 나갖고 그 서편제 노래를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덥다가 추워지면은 내 품 안으로 오고 비개가 높으면 내 폴짝을 비어라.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laughs>
서편제 길을 지나 언덕배기에 자리한 예쁜 집 보이세요? 저곳이 바로 드라마 봄의 왈츠 촬영 장소랍니다. 유채꽃과 청보리밭, 돌담길이 어우러진 바닷가 언덕 위의 하얀 집은 모든 여자들이 꿈꾸는 로망 아닐까요? 김효선 리포터 아주 신났다. 다니엘 헤니볼의 뽀뽀도 하고 어머 그렇게 좋아? 관광객들을 위한 봄의 왈츠 출연자 포토존까지. 나도 가보고 싶다. 부러워요.
놀라지 마시고, 네, 조심해서.
아, 여기 놀래키는 거예요? 헉! 우와!
<laughs> 놀라셨죠?
아니, 여기 예전 모습 그대로 이렇게 다 만들어놨네요. 우와. 이게 그러면 그 당시 오정희 씨.
이곳은 바로 서편제를 촬영했던 초가집.
그렇죠. 어정혜 씨 아버지고.
창을 배우던 그 모습 그대로네요.
그죠? 아버지 부채 깎으면서 소리 똑바로 하라고 지금 그러고 있겠죠?
<laughs> 아, 이야, 어떻게 저 초등학생이 된 것 같이 기분이 설레고 재밌네요.
<laughs>
여기 앉아봐도 돼요?
앉아보세요.
똑바로 하란 말이야. <laughs>
그 영화 명대사가 있죠.
네.
아버지 대사가 이년아 가슴을 칼로 저미는 한이 사무쳐야 소리가 나오는 법이여. 그 대사가 굉장히 서편제에서 명대사죠. 네.
자, 이번에는 바닷길을 걸어보자. 도심 생활에 찌든 심신을 훨훨 떨쳐버릴 만큼 시원하고 아름다운 곳. 이곳은 사람이 많지 않아 가족이나 연인끼리 산책하기에 안성맞춤이라고. 모래 없이 갯돌로만 이뤄진 천혜의 해변. 어떤가요? 파도에 부서지는 몽돌 갯돌밭이 잔잔하면서도 깊은 울림을 전해주는 것 같아요. 느려서 아름답고 불편해서 행복한 곳, 슬로시티 청산도. 봄의 정취를 물씬 느낄 수 있는 샛노란 유채꽃과 다랭이논, 싱그러운 청보리밭까지. 청산도의 산길, 들길, 바닷길을 걸으며 느림의 미학도 즐기고 봄을 만끽해보는 건 어떨까요?